안녕하세요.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. 자, 오늘 공부할 영상은 자, 함수 단원에서 합성함수를 공부하려고 해요. 자, 이 합성함수라는 것은 어, 우리가 앞에서 함수를 할 때 두 대응 관계를 자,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이었죠. X가 정의역에 있는 어떤 x가 있고 그 다음에 공역에 있는 어떤 y 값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하나로 갔을 때 이걸 우리가 함수라고 이야기했어요. 그죠? 이렇게 가서 이런 걸 우리가 함수라고 했죠. 그래서 요게 함수입니다. 근데 그 옆에 또 다른 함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지금 얘가 원래 정의역이었고요. 얘가 공역이었죠. 근데 이제 나는 얘를 정의역으로 할 거예요. 자, 얘를 정의역으로 하고 이제 여기를 Z라고 해서 여기를 공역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가 Z가 있겠죠. 그러면 또 이렇게 가는 거죠. 그래서 얘를 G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이게 지금 그 의미입니다. F라고 하는 함수는 X가 정의역, 그리고 Y가 공역이었어요. 그리고 이 G라는 함수는 Y가 정의역, 그리고 Z가 공역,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. 근데 이거를 두 함수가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연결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하는데, 이렇게 해서 X에서 Z로 가는 거죠. 물론 Y를 거쳐서 가는 겁니다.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G 그리고 요 기호 동그라미 기호 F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그 순서는 자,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하는 진행 방향입니다. 오른쪽 거부터 먼저 하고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읽는 방법은 G circle F라고 읽어요. 이 점은 우리가 서클이라고 읽습니다. 그래서 G circle F라는 거는 F 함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에 대해서 또 G의 함수를 하는 거죠. 자, 여기 보시면 G circle F, 자, X에 대해서죠. 그럼 먼저 에프엑스를 먼저 해요. 그래서 에프엑스를 먼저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G 함수는 요 Y와 Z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결정된 치역들이 있겠죠. X에 의해 선택받은 치역들이 있을 건데 그게 다시 정의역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또 다시 한 번 더 G 함수, 이 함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. 그래서 합성함수는 꼭 이렇게 두 개가 아니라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뭐 백 개 이렇게 계속 증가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G circle F라고 해요. 자, 이쪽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, 자, 먼저 Z, X에서 Y로 가는 게 F라는 함수예요. 자, 그러면 거기에서 결정된 치역들이 있겠죠. 자, 이제 그거를 또다시 G 함수로 해봤더니 이제 또 Z에서 결정되는 애들이 있을 겁니다. 우리는 그것을 구하겠다는 거죠. 그래서 자, X에서 Z로 바로 갈 때는 이렇게 F, G가 아니라 G circle F라고 식을 적고 F부터 뒤에서부터 왼쪽 방향으로 하나씩 계산을 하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자면 F circle G circle H 이렇게 있다. 그럼 H, H 함수부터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로 G 계산하고 마지막에 또 F 함수하고. 자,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고요. 만약에 이게 감이 잘 안 오시면은 뒤에 문제를 풀면서 하시면 좀 더 여러분들이 쉽게 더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이야기합니다. 자, 이 합성함수에도 어떠한 성질들이 있는데요. 자, 이게 중요합니다. 일반적으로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합성함수는요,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즉, F circle G와 그리고 G circle F. 자, F circle G는 G 함수 먼저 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F 함수를 하는 거고요. 그리고 G circle F라는 것은 F를 먼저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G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순서가 바뀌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제 문제에서는 어떻게 주냐면은, 자, 이 함수들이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. 자, 그때에 무슨 A 값을 구하세요. 그때에 뭐 B의 값을 구하세요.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요, 결합 법칙은 성립합니다. 결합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은 순서예요. 어느 쪽을 먼저 해도 상관없다는 거죠. 자, 왼쪽 좌변을 보시면, 자, 이 가로부터 먼저 할 건데 이것도 오른쪽부터죠. G circle H라고 하는 것은, 자, H 함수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G 함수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F 함수를 계산합니다. 자, 이제 우변을 봐볼게요. 얘도 F circle G가 가로가 있지만 항상 합성함수는 오른쪽부터 한다고요. 이해되시죠? 그래서 H를 먼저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결과를 가지고 G를 하고 그 다음에 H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합성함수를 우리가 할 때는 교환 법칙은 일단 성립하지 않는 걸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고, 결합 법칙은 무조건 성립을 한다. 그러니까 순서의 차이예요. 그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세요. 이 부분도 뒤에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항등함수가 있죠. 항등함수가 뭐였죠? X를 넣었을 때 X가 나오는 거. 우리는 그거를 항등함수라고 하고 이렇게 I, 대문자 I로 표시합니다.
항등함수와의 합성함수인데 어떠한 함수, 항등함수 i를 집합 x에서의 항등함수라고 할 때, 자, i를 항등함수라고 합니다. 그럼 두 함수의 합성함수는 무조건 f라는 함수가 됩니다. 자, 그게 왜 그러냐면은 간단해요. F 그리고 항등함수 합시다. 그러면 얘는 항등함수는 뭐죠? x를 넣는데 x가 나왔어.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죠. 자, 근데 항등함수 circle f를 하면요. 자, 이걸 했더니 에프엑스가 나왔어. 자, 근데 나는 이 에프엑스를 넣을 거야. 그러면 이 자신이 나온다고. 우리가 항등함수는 뭐였냐면은, 자, x를 넣으면은 x가 그대로 나오는 걸 우리가 항등함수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요 x 대신 에프엑스가 들어갔어. 그러니까 뭐가 나와? x가 아니라 에프엑스 그대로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온다고요. 그래서 모두 다 우리는 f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. 이해되시죠? 합성함수 개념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 개념 설명 단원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합성함수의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